Uh-huh, I got it like that. Uh-huh, yeah, I got it like that. Uh-huh, I got it like that. Baby, I'm a big deal, I got it like that. I did it again, who told you that I was finished? Fresh off the plane with a new mani pedi. My hair stay laid and you know I get paid. $100 bills, I got racks on the way. I'm making them big moves, I won't stay quiet. 5'6", but I feel like a giant. I got the sauce, I am the supplier. I can make them boys sing like they in a choir. I'm on top and I'm taking it higher. Who's that girl? That's me, I'm on fire. I'm a hot girl, I'm a hot.
귀여워라. 핑크색 방을 달라고 했거든. 인테리어가 진짜 귀여워가지고. 핑크의 방은 아! 이런 귀요미 찻잔도 있고 이런 디자인 너무 귀엽잖아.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밤늦게 가야 에펠탑이 이쁜데 밤늦게 가면 또 무섭단 말이죠. 그래서 잘 못 갔다고요. 이번에 숙소가 여기 에펠탑 근처니까 밥 먹고 가보겠습니다. 밥집을 찾지는 않았어요. 자만추하겠죠. 저는 파스타 하나랑 피자 하나를 먹을 거예요. 저 혼자 간다고 하니까 이게 겁 없다고 말하는데 저 겁 존나 많아요. 지금도 호달호달 떨고 있고 교환학생 할 때는 진짜 구라 안 치고 8시면 집에 들어갔어요. 안녕. Yes. Can I get one carbonara, one pepperoni, and one beer? 존나 욕심 부렸다. 이거 100% 다 못 먹는다. 스포츠. 짜잔. 계산하고 나오는데 웨이터가 혼자 왔니? 이래가지고 혼자 왔다고. 내일 뭐하니? 아, 계획을 안 세웠다 하고. 오케이.
나쁘지 않은데요? 내일 9시인가? 뭔가 좀 웃긴가? 그래도 어쩔 수 없어. 지금 토요일 아침인데요. 오늘의 계획을 대충 설명해보자면 없어요. 셀레이에서 오페라 쭉 넘어가는 거기 제가 제일 좋아했던 장소거든요. 구경을 좀 하고 주변에 스테이크 집에서 밥을 좀 먹고
짜잔! 받았어요. 갑자기 왜 맥도날드가 오냐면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거기까지 걸어갈 자신이 없었답니다. 맥널에서 과자 진짜 많이 했는데.
멸치슈랄레 밥 공성을 했는데 이건 돈까스가 아닌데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이 너겟은 비건인데 맛있다. 과자들을 조금 사고 저의 bulk up 비결은 저거. 제가 과자 추천 몇 개 해드릴게요. 저는 마들렌을 엄청 좋아하는데요. 트 마들렌인데 엄청 엄청 맛있어요. 초콜릿 코팅되어 있는 걸 좋아하다. 그럼 이거요. 그 코팅이 엄청 두껍고 깔끔한 맛이에요. 이 와플도 엄청 엄청 맛있는데 씹으면 설탕이 같이 씹혀요. 그리고 여기는 초코 과자가 엄청 엄청 유명한데 빈츠 맛이에요. 근데 빈츠보다 더 두껍고 더 안 달아요. 선물하기 아주 좋은 과자예요. 크림 브륄레 초콜릿인데요. 여긴 초콜릿 안에 뭐 넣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카라멜에 수박 들어간 이것도 맛있고요. Sea salt 감자칩도 엄청 맛있어요. 이것도 제가 엄청 좋아했던 장봉 치즈 맛. 보통 어떤 식으로 밥을 해결했냐면 이렇게 양념된 새우가 있단 말이죠. 제가 짱 좋아하는 베이컨이 있어요. 이렇게 생긴 맛이 좋아요. 간이 다 돼 있어서. 왜냐면 제일 쌌거든요. 파스타 면 브랜드가 있는데 이 숫자들이 굵기를 3을 제일 좋아했던 것 같아요. 딱 한국에서 먹었었던 전 주로 그냥 제일 싼 거 먹었어요. 이거 먹었나? 엄청 귀엽네. 이런 식으로 바게트를 되게 많이 팔고 갓 구워서 파는 그런 바게트도 있거든요. 이따만하니까 다 못 먹는단 말이죠. 그래서 반 조각, 반에 반 조각 파는 게 있는데 저는 주로 반에 반 조각 버터 발라서 먹고 있어요. 조그만 동네에 살았어서 감자빵 번화가는 또 처음 와봐요. 그러면 이제 진짜 리뉴와 컨디셔너를 좀 사가겠습니다. 작은 사이즈가 있어야 될 텐데 말이에요. 제가 디저트를 다 안 좋아하거든요. 에클레어도 안 좋아하고 마카롱도 안 좋아하고 제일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 이런 타르트예요. 엄청 귀엽다.
이 패키지도 그렇고 색깔도 너무 귀여운데요? 또 뭐라고 뭐라고 하겠지? 니 같은 거 샀다고? 어쩌라고. 마치 다이소에 오면 필요한 거 빼고 다 사는 것처럼 사려는 리뉴와 컨디셔너는 하나도 못 사고
직원과의 불화 대신 존나 빠르게 계산을 하시고 가는 저는.
오, 오늘 하늘이 아주 맑아요. 감사. 하나 찍고 가느라 길을 안 찾아봤는데요. 이 길이 맞길 바라며 제가 길을 조금 못 찾아요. 아, 찾아버렸다. 샥! 이게 역시 flag가 있어야 돼. 전 영양제 같은 거 안 먹어도 살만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나이를 먹으니까 어쩔 수 없이 관심이 가더라고요. 제가 3년 전에 왔을 때, 2년 전에 왔을 때, 작년에 왔을 때 체감이 너무 다릅니다. 24살은 겁도 많았지만 돌아다니는 게 이렇게까지 힘들지 않았거든요. 지금 오전에 돌아다니고 잠깐 숙소 와서 쉬고 다시 나가야 되는 그런 체력이.
들어와서 잠깐 자려고 했는데 6시간 잤어요. Oh my god. 똑같지? 진짜 졸리다.
아씨, 나비고를 안 갖고 왔어. 에? 어? 아, 이렇게 나오는 거야? 많이 바뀌었네요? 아, 나 집에 이 카드 있는데 안 갖고 나왔어요. 저는 콩코드역으로 갈 거예요. 뭐가 많이 바뀐 것 같으다? 제 자취방이 여기 있었고 이 하늘색 호선을 많이 탔었어요. 학교가 여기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여기 틸레히역도 있죠? 여기로 나가야 되는데요. 그치만 표지판은 이거밖에 없습니다. 이래서 제가 길을 잃는 거예요. 인종차별 이런 게 아니고 소외되는 느낌을 영원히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출장을 다니고 그럴 땐 한국인 스태프들이나 이렇게 이질감을 별로 없었는데 시대 여기 다 공사해? 뭐 X발? 아, 씨발. 아, 방금 라따뚜이 왔어요. 어우, 아, 존나 무서워. 와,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었어요. 여기 콩코드에서 이렇게 뗄레이 넘어서 루브르 박물관 가는 곳이 저의 최애 구간이고요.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은 오페라, 이쪽으로 가면 센강, 쭉 직진하면 루브르입니다. 그리고 제가 뗄레이에서 정말 좋아하는 spot 중에 하나인데요. 분수 앞에 저기 초록 의자가 있죠.
공원 문 닫을 시간 돼서 꺼지래요. 꺼졌네. 들어가도 되는 건가? 왜 다들 사진을 찍는 걸까요? 이렇게? 제가 프랑스의 낭만이라고 생각하는 건 이런 노란 조명 있잖아요. 이 노란 조명들 사이로 옛날 건물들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게 미키 17 광고도 걸려있네. 아이 개자식들이 이거 진짜. 아, 졸라 빡치네. 갑자기 훠궈가 먹고 싶어. 연예인 맛집 이런 거 안 믿거든요? 뭔가 거기 예약 많아서 못 먹는다고 하면은 Five Guys 먹어야겠다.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. 그리고 맛있다면 Earthquake 스밍 한번 돌리겠습니다. 보답의 의미로. 와, 훠궈 냄새 찌띠용. 들어가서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귀여운 샷 뭐지? 나 순간 모자 쓴 줄? 10시에만 있대요. 이 거지 같은 곳에 버려졌다리. 아, 나 어떡하면 좋지? 똥 쏘냈는데 불어로 대답해줬어요. 치킨도 먹고 싶긴 했어. 이게 뭔 줄일까? 코너 꺾어서 하나 더 있거든요? 마침 제가 가는 슈퍼마켓이 저기 근처니까 상황 보고 딱 해드릴게. 보안관 놀이. 아, 케밥집이었어요. 흑미트. 전 케밥을 안 좋아하거든요. 시티 저긴다. 발음 진짜 잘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어? 야키토리 맛있다고? 존나 맛있겠는데? 이거 한번 도전해볼까요? 품절됐어요. 아깝네. 그러면 살 게 없어요. 아, 이런 자식들이 맛있는 거 날아가지고 다 가져갔네. 욕을 좀 그만할까요? 맥주 2개랑 과자 2개랑 음료수 하나, 젤리 하나, 귤 이렇게 샀는데요. 계산 다 했는데 여기 존나 맛있는 게 숨겨져 있었음. 아이 쌍알. 열심히 먹고 또 사러 오면 돼. 훠궈 먹기 전에 신기한 게 케첩 대신에 마요네즈를 줌. 근데 또 치킨을 시키니까 케첩을 주네요. 참 요상한 사람들. 8시간 만에 뭐 먹음. 그중에 6시간 잤지만. 오, 한국말 그것도 있어요. 뭔가 되게 하이디라오 같다. 피시도 내가 시켜야 되고. 팽이버섯이 없어요? 이건 구랄, 아, 여기 있다. 이건 구랄 그치. 박초이란 말 개웃기네. <laughs> 초이라고. 87 정도 나오네요. 저는 2개를 만들 건데요. 참기름인지 따볼게요. 아, 존나 참기름이야. 와, 이거 세병하고 싶다. 짜잔. 맛있겠다. 이거는 좀 무섭게 생겼죠? 저는 다 야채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알죠? 맛있다. 맵다.
얼스케이크 스밍 한번 돌리겠습니다. 다 먹음. 저 완전 두 개 떨어진 거 무시하세요. 끓고 있는 저 생면도 무시하세요.
끝. 나 웃긴 아저씨가 자꾸 개지랄하는 중에 이번엔 서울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에서도 있네요. 강제로 문을 닫아버리셨어요.
Si vous côté du mur, monsieur, j'ai du mal à partir si vous êtes sous le train. Merci beaucoup.
한 번에 잘 앉아요. 저 짱이죠?
안 나왔는데? 어디로 나오는 거예요? 밖으로?
Figure out something for Abby to do.
You were a badass.
2시부터 잠을 못 잤어요. 직장인들은 전부 다 이렇게 사는 건가요? 직업 특성상 주말에 연락 오고 출근해야 되고 이런 거를 다 감안하고 다니는데 진짜 건강이 너무 안 좋아지고, 그냥 한국에 있을 때까지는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파리에서도 이런 연락을 받으니까 정말 일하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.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기도 한데 감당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아요.
오늘은 일단 맛있는 밥을 먹을 거고요. 이 치마까지 빠졌답니다. 귀엽죠? 속눈썹 완전 잘 붙었죠?
아, 가만히 있어도 화가 존나 나요. Can I have one egg bowl and one pink latte?
핑크 라떼가 나왔어요. 이거 와와네에서도 한번 먹어본 적 있는데 과연 같은 맛일까요?
핑크 드링크 같은 맛을 좀 기대했는데 존나 빡이 치려고 그러는데 어떡하지?
제 아침 식사예요. 짜잔!
뭔가의 샐러드네요? Not bad. 아, 괜찮은데? 맛있는데? 소스 알고 싶다. 샐러드 소스. 아니, 진짜 맛있는데? 샀어요. 아니, tax free 그 기준이 100유로거든요? 아니, 체력이 좀 빡세겠다 했는데 170이란 거예요? 다시 숙소로 가서 옷 좀 갈아입어야겠어요. 너무 추워서 이거는 에바라고 판단함. 시대섬을 갔다가 옷 쇼핑을 좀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씨발, 회사 때문에 새벽에 깼거든요. 지금이 매우 저녁 같은데요. 이게 원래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성공했으니까. 미친 사람들 좀 봐봐요. 여기가 그렇게 유명한 곳이었구나. 이 줄이 예약 없이 들어가는 줄이라는데요? 이건 안 되겠는데? 이거는 내가 못 기다려. 어쩔 수 없지.
여기 이렇게 헌책방 같은 거 너무 예쁘다. 이런 포스터 현금을 어디서 뽑을 수 있는지 궁리를 조금 해보고요. 더워서 아우터를 벗어버렸어요. 여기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패딩에 머플러까지 하고 다니는 걸까요? 안녕.
처음 뽑아봐요. 50 정도만 내가.
나 진짜 불어 너무 잘하고 싶다. 이런 데 다닐 때 위축 안 되고 싶다. 불어 공부 진짜 열심히 할 거야. 뭔가 말 걸면 불어로 대답하실 것 같아서. 불어 듣는 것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여서 돌아다니면 프랑스인들한테 혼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무조건 타고 다녔었는데. 싸러 왔어요. 여기도 갔다 왔는데 코로는 눈이 좀 높아졌나? 아, 이제 당 떨어져서 안 되겠어요. 이제 버블티를 하나 땡겨줘야 될 때가 왔어요. 아, 공차 한번 해볼게요. 아, 쉣. 오, 씨. 뭔가 햄버거 아니면 스테이크를 먹고 싶은데. 여기 나 진짜 많이 왔거든. 뭐지? 갑자기 <laughs> 지랄 시작하시네. 지랄하지 말고 얘들아. 안 통하네? 그래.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쇼핑몰. 친구들이랑도 여기서 많이 놀았던 것 같아. 파는 곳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하고 가야 돼. 존나 lucky잖아. 나 바로 찾아버렸잖아, 이거. 왜? 미친 거 아니야? 이 컵을 어떻게 써? 마스카라가 설마 미친 빨간색 마스카라를 쓰는. 어머, 너무 귀여운데? 이거 하나 살까? 이 정도는 뭐 예상 못하는 소비는 아니었어. 더 이상 개지랄 소리 안 하는데. 어머머머머. 핑크색 살까? 이걸로 사야지. 내 카페트랑 이게 더 잘 어울려. 미치겠다. 와인을 먹고 숙소 가서 맥주를 먹을까? 아, 여기에 내가 엄청 좋아하는 피자집 있는데 거기 갈까? 그냥 밖에서 밥 먹을까? 왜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변하냐? Are sexy.
포장마차 같지 않아요? 고도로 발달한 야외 노점상은 포차와 다를 바가 없다. 네, 도착했어요. 여기 주문할 때 살짝 긴장돼. 키오스크로 바뀌었어요, 씨발. 당장 영어로 바꿔줘. 끄띠가 있을 거야. 앞에 애기가 나보고 미치겠다는 듯이 웃는데 <laughs> 경맥으로 주는 따줄 거냐고 물어봐서 아무 생각 없이 따달라고 했는데 들고 거리를 활보하는 사람이 돼버렸네? 생강이고 나발이고 그냥 지금 여기 앉아서 먹고 싶은 거 간신히 참고 있다. 진짜로. 자극시키지 마라. 이런 풍경을 맨날 보고 사는 파리 사람들은 진짜 좋겠다. 진짜 걱정이 없겠다. 아닌가? 다들 무슨 걱정을 하고 살까요? 저는 저런 거 보면 걱정이 다 사라질 것 같은데. 맛있겠다. 짜잔. 맛있죠, 완전. 달 좀 보세요. 그림이다, 그림이야. 나비고가 이제 바뀌어서 지하철이랑 버스를 따로 충전해야 된다요. 타는 거야, 버스? 나 이거 타려고 버스카드 충전했다고. 언니들한테 물어볼까? 그 언니들도 70번 버스 정류장 찾고 있는 것 같아. 눈치코치껏 저 언니들 따라가겠어. 저기 다음 정거장까지 걸어갈까? 나 존나 억울해서 이 버스를 무조건 타야만 되겠어. 구글맵이 잘못 알려주는 것 같아. What is this? What is this police line? 또 뭘까? 세상이 나를 존나 억까한다. 여기 5분 뒤에 온다고 써있거든? 5분만 기다려보고 안 되면 지하철 간다. 위에 원래 몇 분 남았는지 또 뜬단 말이지? 그것도 안 뜬단 말이야? 그럼 나는 다시 지하철 그 충전했던 역을 한번 갔다가 다시 버스 정류장으로 왔는데 그 역을 다시 거쳐서 다시 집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돼. 딱 5분만 더 기다려준다. 야, 진짜 좋은 말 할 때 와라. 나 춥다. 내가 버스 타고 싶어서 너네 산 줄 알아라.